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 부계정으로 들어왔는데 이거는 원래 완전 무과금 부계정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없는 brawler도 많고 만렙 아닌 것도 되게 많은데 어차피 제가 본계정을 과금 안하고 키워나가고 있으니까 오늘 이 부계정에 이 여름 특별 상품 메가상자 15개짜리 패키지 있거든요. 이거 한번 질러보면서 이게 진짜 과연 혜자스러운 패키지인지 소과금 유저분들은 살만한 건지 제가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상품 구성을 보시면은 5000코인에 메가상자 15개라서 보석으로 환산하면 약 1760보석의 가치거든요. 그래서 일단 31,000원에 비하면은 되게 많이 주는 패키지긴 해요. 근데 이게 특별 상품이다 보니까 막 나올 확률이 줄었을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오늘 저거 사가지고 과연 신규 brawler 얼마나 뽑을 수 있을지, 많이 나오면은 진짜 패키지 해산 거고 하나도 안 나온다 이러면은 사면 안 되는 똥 패키지인 거고. 자, 일단 현질하기 전에 홀릿 <laughs> 입력해서 나에게 스스로 도움 주고요. 자, 그럼 일단 한번 질러볼게요. 자, 이렇게 상품 구매 완료했고요. 야, 메가상자 15개면은 진짜 많은 건데 일단 한번 달려봅시다. 5000코인 좋고요. 자, 첫 번째 메가상자. 일단 남은 아이템 6개. 이러면은 뭐 하나 나왔거든? 신규 아이템 과연 뭐가 나올지? 신규 brawler이기보다는 약간 가젯 아니면 스타파워일 것 같은데 과연? 오, 야, 바로 첫 상자에서 바이론이라고? 야, 말도 안 돼. 아니, 잠깐만. 와, 이거 야, 주작 아니야, 이거? <laughs> 일단, 야, 15개 중에 첫 상자에서 바로 신화 brawler 바이론 뽑았습니다. 게이득이고야. 현질이 이렇게 좋은 거였어? 잠깐만. 일단 두 번째 상자. 자, 세 번째 상자. 오, 야, 이것도 아무튼 6개인데? 가젯일 것 같은데 왠지? 아, 딱 맞네. 엘프리모 가젯 나왔고요. 오케이. 아직 나쁘지 않아. 오케이. 네 번째니까. 네 번째, 야, 남은 4개야? 잠깐만, 4개? 나 PP가 다 나왔나? 오케이. PP가 나올, 오, 야, 바로 근데 떴어. 빛나. 와, 남은 아이템 4개에서도 빛나네? 야, 잠시만, 소름. 자, 일단 뭐야, 다음은. 오, 스타파워. 오케이. 진 스타파워. 아, 이거 대박인데? 잠깐, 5개째. 남은 또 6개야. 와, 잠시만, 또 나왔어. 뭔가 또 나왔거든? 5개. 와! 야, 벨까지 준다고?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laughs> 잠시만. 야, 이거 누가 보면 나 무슨 광고 받고 찍는 줄 알겠네. <laughs> 잠시만. 야, 이렇게 잘 나와도 되는 거야? 이게 완전 100% 무과금 부계정이었거든요? 근데 현질 한번 했다고 이렇게 된다고? 어? 아, 이게 이제 여섯 번째인가요? 여섯 번째? 이건 아무것도 안 나왔다. 아, 일곱 번째.
자, 이제 9개째인데 뭔가 또 나왔다. 야, 전설 brawler 하나 나오면 안 되냐 이제? 전설 brawler 하나 나오면은 레전드인데, 과연? 아, 이 정도면 뭐 나온 게 어디야. 아, 일단은 괜찮아. 9개째였나요 방금? 10개째인가? 오! 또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빛납니다. 빛납니다. 과연? 신규 brawler 아니니까 좀 아쉽네. 자, 그 다음은 오! 또 나왔고요. 과연 이번에는 와! <laughs> 야, 크로마틱 벌써 2개 뽑았다. 와, 아니 루는 나온 지 좀 오래돼서 확률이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영웅 brawler급인가 얘는? 아무튼 루까지. 야, 벨은 진짜 확률 낮은 brawler인데 나왔고, 야, 루까지 나온다고? 그게 좋구요. 자, 다음 상자는 남아있는 4개인데 이거 몰라. 아까 빛났었거든? 과연? 아, 안 나오네. 아, 이건 안 나왔고요. 상자 몇 개 남았는지 모르겠다 이제. 아, 다 깠네. 오케이. 와, 이렇게 15개 상자 까면서 대박을 쳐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불 가제 뽑았고요, 엘프리모 가제 뽑았고, 진 스타파워 뽑았고요, 이 바이런 뽑았고, 루 뽑았고, 벨까지 뽑으면서 총 6개 정도 신규 아이템을 뽑은 것 같거든요. 자, 이거 오늘 현질이 너무 잘 되니까 이 3개짜리 특별 상품도 마저 사볼게요. 자, 3개짜리도 구매 완료됐고요. 나머지 메가상자에서는 또 뭐가 나와줄지. 일단 총 18개 까는 거거든요 오늘 메가상자. <laughs> 이런 상자깡은 없었다 진짜. 역대급이다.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이거 안 나왔다. 아, 잠깐만, 이제 현질을 많이 하기 시작하니까 호구가 된 건가? <laughs> 흑우라서 이제 별로 안 주는 것 같은데? 마지막 메가상자 과연? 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메가상자 18개를 오픈을 해봤는데 일단 나쁘지 않았어요. 18개에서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하고, 소과금 유저분들은 그 15개짜리 패키지 정도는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럼 요즘에 서지가 그렇게 좋던데 오랜만에 서지로 showdown 한번 달려볼게요. 야, 이거는 옛날에 브롤패스 구매했었어가지고 메카팔라딘 서지도 있네. 오케이, 서지로 해골천 바로 한번 달려봅니다.
가자!
아니, 얼마 전에 생방송할 때 보니까 솔로 showdown 대회를 제가 했었죠? 근데 거기서 다 서지만 나오더라고. <laughs> 그래서 서지가 다 나와서 짱 먹었는데, 아, 역시 요즘 솔쇼는 서지가 최고인가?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일단 제시, 오케이. 아, 제시 저리 가고, 이거 내가 먹어주고, 오케이. 너무 맛있죠? 정의 주스로 냠냠. 오케이, 먹어주고. <laughs> 제시 저기서 쫄아서 저기 있네. 이거까지 먹어주고. 제시고 그냥 확 들어가가지고 잡을 수 있겠는데? 야, 그거 먹을 거야? <laughs> 두 방 컷. 오케이. 잡아주고. 야, 에드거, 야, 큐브 두 개. 야, 그거는 내 건데, 내 건데, 내 건데. 오케이, 일단 진화 한번 해주고. 야야, 그거를, 도망가야지. 그치, 도망가야지. 스튜 들어올 거야? 들어올 거야? 들어올 거야? 잘 가고. <laughs> 그래서 뭐하니? <laughs> 나 순간이동 있는데. 야, 어디가, 너 어디가? <laughs> 점수대가 200점대라 가지고 애들 상태가 많이 안 좋네. 오케이. <laughs> 야, 잠깐만, 뭐 아이스크림이야 뭐야?
찍어주고. 오, 나이스. 살짝 위험했는데. 자, 여러분들 서지로 하면은 녹아웃에서 3대1도 캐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일단 녹아웃 자체가 팀원들 믿지 말고 나 혼자 잘해야 되는 모드이기 때문에 일단 캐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지로. 애들 일단 <laughs> 둘이 절로 넘어갔죠? 여기 없나? <laughs> 야, 얘들아. 아니 진짜. 야, 내가 3대1 한다 그랬다고 진짜 3대1을 만들어버리네? <laughs> 씨발. 얘들아. 아니. 아, 야, 들켰다. 아, 조졌다. 잠깐만. 피해주고, 오케이. 3대1, 3대1 가자. 오케이. 야, 게일 어디 갔니, 게일. 오케이. 야, 게일 여기 있다. 잠깐, 이거 찍어주고, 오케이. 살짝 빠져주고, 오케이. 어우, 야, 무서운데? 우와, 잠깐만. <laughs> 야, 이거는 에모가 딸려서 3대1 안 되는데? 아, 잠깐만, 일단 진화. 오케이, 3단계 진화하고 갈게. 얘들아, 아니. 야, 최소 한 명은 잡고 가줘야 되는 거 아니냐? 오케이. 아, 일단 또 슬로우 걸려가지고 지금 또 죽을 각인데? 괜찮아. 이거 내가 진짜 이번 판 캐리해볼게. 진화했으니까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자, 여기 8비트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오, 좋아. 야, 우리 팀 잘하는데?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일단, 저기 숨어있는 거 확인. 깼고요. 오케이. 야, 들어가면 안 된다, 거기. 얘들아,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 야. 자, 일단 잡아주고. 오케이. 야, 8비트 야, 8비트 못 잡았다. 아, 실수. 아, 이거 내 실수. 오케이, 다 잡았고, 오케이. 좋아. 일단 이겼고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이번 판 진짜 내가 캐리해보자. 자, 애들이 보니까 안 나오고 숨어있네. 일로 와봐, 얘들아. 얘들아 게임 안 하니? 오케이. 게임 안 해? 아, 사거리가 짧다. 오케이. 당황했죠? 게일 당황했죠? 오, 시작했고요. 야, 저기 보니까 딱 다 숨어있네. 로사, 아, 야, 얘들아. 야, 그렇게 들어가면 안 되지. <laughs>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얘들아. <laughs> 좋아. 2대1. 야, 2대1은 캐리할 수 있지. 2대1은. 야, 2대1은 싹 가능. 자, 여기서 찍어주고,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그치, 그치. 이거 이제 암살하고 도망가고요. 아, 오케이. 내가 들어가줄게. 내가 들어가줄게. 어차피 독구름 모을 거라서 나와야 될걸? 오케이, 잡아주고. 야, 이거는 내가 이겨야지. 이건 너무 쉽다. 오케이. 이건 뭐 내가 잘해서 이겼다고 하기도 민망하다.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상자깡 한번 제대로 달려봤는데, 시원시원하게 뭔가 새로운 게 나와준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주. 혹시라도 여러분들 뭐 15개짜리 메가상자 31,000원인데 사실 뭐 싼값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고민 중이신 분들이 있다면은 제가 사실 사도 된다고 막 추천할 수는 없어요. 아무튼 현질은 부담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해서 여유가 있다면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